아, 그 친구랑 있었을 때 그렇게 하는데 친구끼리도 난, 난 안 해. 굳이. 김해 사람 안 넣는 게 아니라니까 진짜. 야, 아니 뭔 부산 사람한테 이 어? 서울 사람들이 그 국밥 국밥 일에 넣어야 한다 말아야 한다 하면 안 된다니까. 나 부산 우리 국밥이 얼마나 유명한데 김해 김해 부산이 얼마나 그 국밥 유명한지 알아요? 음, delicious. 봐, 벌써 이 단계야. 벌써 이 단계. 음, delicious. 음, delicious. 음, delicious. 자, 여러분 아, 아시겠죠? 식구하실 때 이 말을 기억하세요. 음, delicious.
그럼 김해 사람은 김에 김 넣나요? 후아지.
아니라고, 김해라고 해서 바다가 아니라니까 이 사람들아. 음, delicious. 음, delicious. 음, 음, 오, yes. Good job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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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licious. Oh, yes. Good. Yeah. 음, oh, delicious. Good. 끝! 설명 끝이야! 시니가미님. 이게 진짜 근본의 변태 식구입니다. 아, 오케이? 쉬운 게 아니야. 이래도 져요. 왠지 알아요? 왠지 알아, 여러분? 이반이 그냥 돌아가거든. 지금 이 이상으로 더 잘 빨 수가 없어. 완벽하게 빨았어, 이거는. 어차피 삼십 미터 공포 범위이기 때문에 공격 들어가야 합니다. 아, 진짜 겁나.
창틀을 변태처럼 넘는다는 뜻인데 몇 번을 넘는 거야?
오, delicious. Good. 고발. 몇 번을 넘는 거냐고요? 아, 근데 저 창틀보다는 무조건 생존자 먼저 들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님? 왜, 왜 창틀이 되지? 나이스. 뭐 어떻게 다 대화가 나오냐.
야, 야타스. 지금 상황에서 거진 뭐 거의 백 점인데? 그냥 백 점인데? 음. 예전에 사창틀이었어요. 예전에 진짜 창틀 한 구간에 진짜 너무 많고 이래가지고 지금은 좀 많이 줄어들었는데. 사이드. 이런 식으로 사이드. 아시겠죠? 나 다입니다. 끝났습니다. 사이드 운영을 들어가세요. 모습도 안 보여야 한다는 겁니다. 예. 사이드로 가야죠. 버터왕자님 리치라 가지고 모르겠지. 리치 장인이니까. 리치는 그 하면 뭐 원형 가가지고 뭐 위협이 색적 오케이 let's go 이러면서 달려가고 우리 하잖아. 리치 유저란 어? 리치는 이래 날아가면 끝이지. 쉬 하면 날아가면 끝이잖아요. <laughs> 어? 왜 걸어가? 아, 택시 부르면 되잖아. 택시 무료인데. 음. 그러니까 리치 장인은 모르는 거야. 이게 따, 그, 그, 이게, 이게 모습이 중요하다니까. 모습이 진짜 중요해요. 안 보여요. 어, 뭐야 저거. 뭐야 이거. 오케이, 좋아. 네, 사 점 육에서도 이 색, 정말 이 모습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 보이지 않아요. 아시겠죠? 음. 웨스커는 그러면 안 되고, 웨스커를 사이드로 가면 어떻게 하면, 아, 능력을 안 썼을 때? 안 썼을 때는 그렇게 가도 되지. 능력 쓰-, 아, 웨스커는 애매하긴 하죠. 자, 끝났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대략적으로. 온 맛있겠는데 여기? 폭발까지. 깔끔하죠? 자, 이게 피드백을 받은 어, 십구인데 어, 결과론적으로 좋았습니다. 무삼과 고은의 올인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고통의 현장이 적용되면 어차피 십구의 공포범위가 완전 다시 제로가 되기 때문에. 아니 뭐야, 이천 원 너무 감사합니다. 마침 에일리언 피규어가 도착했는데 에일리언이라니 좋대, 좋네요. 에일리언 너 이거 에일리언 아니에요. 이거 이 사람아, 이거 에일리언이 아니라 십구입니다. 아, 이거 이거 에일리언이 아니라 십구, 십구예요, 십구. 아, 맵이 에일리언이요? 아니 아니, 이, 이거 에일리언이라 생각하신 거 아니야?
다 돼야. 이거 에일리언 아닙니다. 이거 <laughs> 쉐이프입니다. 아, 이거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아, 맵이 아니라 이거 아, 내 보기 이거 에일리언처럼 보이셔서 그런 것 같은데? 쉐이프예요. 마이클. 한 명은 뭐 기회 줄게. 아, 오늘 화이트데이였다고. 아, 진짜 몰랐네. 좋았습니다. 샤또 폭발이요? 폭발, 그 폭발 애매한 폭이 많은데 차는 거면 그냥 폭발을 끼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지금 깜짝 상자 현재 진행도 이십 퍼센트, 폭발은 그냥 전체 진행도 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기준으로는 폭발이 더 낫죠. 음. 전 맵을 말한 건데 왜 그러시죠, 여러분? 음. 아, 에일리언 꼬리 맞, 맞자 했잖아요. 어. 자, 좋았습니다. 만 칠천, 칠천, 육천, 육천, 삼, 만 사천구백구십으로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무삼 십구, 어, 플레이를 한번 해봤는데, 어, 시미가미님의 그 세팅을 변형시켜가지고, 어, 플레이를 한번 해봤어요. 어, 고트의 연적과 무삼으로, 어, 사이드 운영 들어가면서 생존자를 사냥하는 세팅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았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재밌었습니다. 지지.